나만의 고민 해결사 애니멘토 사주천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화운세 상담이 처음이신가요? 내 고민을 속 시원하게 풀어줄 상담 선생님이 어떤 분일까 정말 궁금하시죠? 신규 고객님을 위해 다양한 선생님과 상담 체험을 통해 원하는 선생님을 결정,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5분 무료 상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5분 무료 상담 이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사주천궁 홈페이지 5분 무료 상담사 코너에서 타로, 역학, 신점, 신규 상담사의 프로필을 살펴보시고 상담하고 싶은 선생님을 선택하세요. 5분 무료 상담 전화 060-700-0404로 전화를 건 뒤 0번을 누르고 선생님 고유번호 세 자리를 누르면 상담 선생님과 연결됩니다. 단, 상담이 시작된 후 5분간은 무료로 이용하다가 추가로 상담하여 5분이 넘어가면 초과된 시간만 유료로 과금됩니다. 30초당 1,500원이 과금되어 총 6분 상담 시 3,000원, 7분 상담 시 6,000원, 8분 상담 시 9,000원이 과금됩니다.
5분 무료 상담은 몇 번까지 이용할 수 있나요?
5분 무료 상담 이벤트는 신규 고객을 대상으로 하루 1회씩 총 3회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선생님과 상담 기회를 드리기 위해 동일한 선생님과는 한 번만 상담이 가능하며 2에서 3회 연속 상담이 불가능합니다. 내 마음에 쏙 드는 상담 선생님이 있으면 이어서 15분까지 상담하거나 17분 예약 상담권 증정 이벤트를 이용하면 82,000원으로 총 51분 동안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5분 무료 상담 시간이 5분이 초과되면 얼마나 과금되나요?
상담을 시작한 후 처음 5분간 이용요금은 무료입니다. 상담이 이어져 5분이 초과되면 30초당 1,500원씩 총 10분 이용료 15,000원이 과금되고 총 15분이 경과되면 자동으로 종료되며 총 15분 상담료 30,000원이 과금됩니다. 결론은 30초당 1,000원씩 이용하여 500원의 할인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5분 무료 상담 이벤트는 고객과 상담사에게 어떤 혜택이 있나요?
5분 무료 상담으로 고객님은 다양한 선생님과 5분간 무료 상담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상담 분야 선생님을 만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선택인 것입니다. 상담 선생님도 제한된 시간 안에 고객의 고민을 빠르게 해결하는 지혜를 선물하는 상담으로 진행하시면 자신을 홍보하고 단골 고객이 늘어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5분 무료 상담을 3회까지 사용한 후에는 어떻게 상담해야 하나요?
5분 무료 상담을 통해 전화 상담을 체험해보신 고객님은 0605불 요금제보다 더 저렴한 선불 충전 요금제를 이용하도록 권장합니다. 0605불 전화는 즉시 상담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예약 상담보다 집중적이고 계획적인 상담을 준비하기 힘들고 상담 시간이 길어진 만큼 고객님의 이용료 부담도 커집니다. 선불 충전 상담 전화로 대기 중인 선생님과 바로 상담을 하셔도 되고 원하는 선생님과 예약 상담을 하셔도 됩니다. 다소 불편하더라도 예약 상담을 이용하시면 선생님이 고객님과 상담을 집중하기 위해 마음 자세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객님도 제한된 시간 안에 준비된 질문으로 빠르게 고민을 해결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말연시에 선불 충전 이용 고객에게 2월까지 드리는 17분 예약 상담권 증정 이벤트에도 참여하시면 더 저렴한 이용료로 예약 상담을 하실 수 있습니다. 5분 무료 상담 이벤트에 대하여 궁금하신 분은 애니멘토 사주천궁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